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 볼까요? 성소피아 성당은 세비야 대성당이 지어지기 전 1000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큰 성당이었고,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로. 하루 종일 내릴 것 같은 하늘은 금세 햇살로 가득했다. 변덕스러운 날씨가 게으름 피울 이유를 뺏어갔다. 어젠 찬란한 문화유산을 봤으니 오늘은 좀 다른 곳을 찾아 나섰다. 서울역 환승센터만큼 많은 버스 노선과 지하철, 심지어 배편까지 몰리는 이스탄불 교통의 허브인 에미뇌뉘란 곳에서 내리게 됐는데, 마침 여행 후기에 많이 나온 고등어 케밥이 눈에 띄었다. 아침에 맨빵에다 커피 한잔하고 꾸물거리다 나와섰더니 11시 30분. 북적거리기 전에 먹고 시작하자 마음먹고 쭈뼛거리니까 불러들였다. 물어도 못 알아듣고 음료 하나 케밥 하나 그리고 가격. 오케이. 이렇게 주문을 끝내고 앉아 두리번거리면서 드는 생각이, 주말엔 사람으로 치여 죽을 뻔한 곳인데 한가하다. 지난 주말은 어린이날이라 유독 사람이 많았던 건가? 생각이 들었다. 어린이날이라고 애들이 많이 보이지도 않았는데. 어쨌든 이스탄불 단기 여행 예정자들은 주말을 피하길 꼭 권하고 싶다. 고등어 케밥은 그냥 고등어 반쪽에 양상추 양파를 곁들여 나오고, 약간 싱거워 기호에 맞게 소금, 레몬즙을 곁들여 먹을 수 있다. 간제비가 소금 잘 재운 자반 고등어를 갓 지은 밥 한 숟가락에 올려 한 입 먹는 맛에는 반도 못 따라가는 맛이지만 비린 맛은 못 느낀다. 이름이 다르게 불렸던 걸 모르고 저번에 들렸던 곳을 다시 가게 됐다. 이집트인 시장, 아치형 터널 구조인데 전시된 상품이 워낙 화려한 데다 조명도 백열전등이라 말 그대로 금상첨화의 모습이었다. 이젠 사진 찍는 것도 힘들고 살짝 촌스러워 보여 동영상을 찍기로 했다. 그것마저도 쪽팔려 명치 위치에 폰을 두고 아무것도 안 하는 척했다. 남들이 다 알아채도 내가 모르면 세상 편하니까 상관없다. 아무리 그래도 의식은 되고 호객행위에 호구될까봐 눈길을 피해야 돼서 사시눈을 하고 들어도 못 들은 척 정신 나간 사람처럼 천천히 걸어갔다. 기록 남기기를 바꾼 이유 중 하나는 USB 저장 장치를 1테라 이상 챙겨와서인데 남아 돌 것 같았어였다. 지난 미국 여행 중 메모리 부족으로 조마조마했으며 그마저도 저장했던 외장하드가 먹통이 됐던 것이다. 무슨 대단한 거라고 데이터 복구를 하겠나? 버리지 않고 가지고만 있을 뿐이다. 예전엔 동영상 보고 있을 만큼 진득하질 못했지만 지금은 다르다. 조금만 빨리 진행되는 영화를 보면 장례식장에서 실컷 울고 근데 누가 죽었소 꼴이 된다.
어젠 왕궁의 화려함, 오늘은 바자르의 화려함. 차마 시장이란 단어는 격떨어져 보여 못 쓰겠다. 언제쯤 언어적 사대주의를 벗어날까? 왕궁은 감히 범접 못할 모습이라 그랬다 쳐도 바자르에서는 조금 더 한다면 나도 될 것 같은 생각에 더 힘들다. 지난 일요일에 지나쳤던 그랜드 바자르는 속이 아니라 테두리에 띄엄띄엄 열어놓은 가게였던 것이었다. 오늘 속을 들여보니구 그랜드를 괜히 갖다 붙인 게 아니었고 내 새가슴은 여기도 근접하기 힘들어 창밖에 남자로만 지나쳤다. 어제만 해도 일정을 좀 더 늘려야 하지 않을까 고민했는데 걷다 보니 익숙한 거리도 제법 많아졌고 편해져서 약간 시들해지는 기분이 들었다. 입장 거부도 당했고 오픈 시간 몰라 못 들어갔던 내가 제일로 기대하고 온 성소피아 성당으로 향했다. 저번에도 출구에 가서 주접을 떨었는데 오늘도 출구에서 입구가 어디냐고 그랬더니 네이티브도 못 알아들을 발음으로 안 된다고 하고 입구는 안 가르쳐주고 몇 명이냐고만 묻는다. One person이라니까. 너만 해줄게 딴 사람한테 말하지 마라고. 주식 정보 알려주듯이 말을 하는데 듣다 보니 20달러 달란다. 눈치는 깠어도 20리라라고 되물었더니 조금 더 잘 알아듣게 20달러 하기에 no thanks 하고 30m 옆에 보인 줄에 처음으로 가니 입구였다. 입장을 안 하고 있어 언제쯤 여냐? 20분 뒤. 줄이 S자로 어지럽게 돼 있어 정정하는데 마침 줄서로 가는 내 앞에서 기역자로 꼭지점을 찍어줬다. 게다가 투어 가이드는 바로 내 뒤에서 서 길을 제대로 만들어주세요. 문장으로 된 영어를 구사하기에 언제가 제일 안 붐비냐? 블루모스크도 여기만큼 붐비냐? 어디가 더 길게 기다려야 하나? 오후 7시쯤이 안 붐비고 성소피아가 더 많이 찾으며 블루모스크는 많이 안 기다려도 된단다. 너의 유용한 정보가 너무 고맙다 인사하고 입장하며 스르륵 서로 헤어졌다. 불과 20분 만에 한 놈한테는 20달러 청탁금을 요구받고 한 분한테는 무료 가이드를 받았다. 재수좋게 줄이 새로 만들어져 남들보다 빨리 입장을 해서 성당 내부에 몇 명 안 될 때 사진을 찍었다. 어제 no photo 때문에 아쉬움을 여기서라도 하는 마음으로 칼라로 흑백으로 위로 아래로 광각으로 줌으로 그것도 모자라 서서 앉아서 거의 눕듯이 허리를 뒤로 최대한 제쳐서 안 되는 별의별 포즈로 찍었다. 1시간 정도 머물 수 있는데 나중엔 차분히 앉아서 두리번거리다 타이머를 이용한 셀카도 찍었다. 사진 찍을 수 있는 방법이 안각밖에 없는 탓에 얼굴에 온갖 주름을 감추기 힘들었다. 지금 비록 추하더라도 몇 년 후 이땐 젊었네 라고 느끼고 싶었고, 누가 안 알아주더라도 내가 날 알아주려고 그렇게 친구가 말리는 칼라 사진도 찍었다. 돌아올 때 잔비가 내렸다. 접이식 우산도 무거워 대신 가지고 나온 벙거지 모자와 구두 수선할 때 받쳐 썼던 우산 재활용 덮개를 둘렀다. 거지꼴이 따로 없었다. 국위선양을 못할 망정 K 거지로 돌아다니다가 다행히 비가 멎어 슈퍼맨보다 빨리 벗어던졌다. 매번 지나다니며 사람이 많아 못 먹었던 동네 맛집을 찾아갔다. 점심시간을 훌쩍 넘은 시간이어서 좌석도 드문드문 있어 편안한 마음으로 앉았던 자리에서 더 편한 자리로 이동까지 했는데 메뉴판에 그림도 없다. 다행히 점원의 짧은 영어와 재치로 자기 식당 홈페이지에서 영어 설명이 첨부된 사진을 보여줬다. 프렌치 스타일인데 맛 좋고 양 많고 역시 집주인의 추천은 최고였다. 지금 먹었으니 저녁은 또 술과 담배. 튀르키예 사람은 술은 안 먹는 대신 차와 디저트 그리고 담배를 심하게 즐긴다. 난 술이면 술. 이래서 친구 중 최고 부자인가? 딴 놈은 안 부러워도 난 부럽다고 했구나. 낮 동안 일을 올리고 났더니 어스름 저녁이 됐다. 책자에 나오는 소피아 야경 사진은 딱히 뭘 몰라도 예쁘다고 하던데 막상 저녁에 와보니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그래도 가이드 말대로 8시 3분 기준 기다림 없이 입장할 수 있었다. 예배 시간과 겹쳐도 입장이 가능했다. 또다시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기 시작했는데 낮과 달리 빛반사가 심해 제대로 된 사진 하나 건지기가 어렵다. 대신 좋은 점은 셀카 모드가 잘 나온다. 이번에도 여러가지 방법으로 찍어보고 셀카 동영상도 찍었다. 중략. 돌아올 때 또 걸어왔다. 하루에 10kg만 걸으려고 히는데 항상 그 이상이다. 밤이 되어 길거리 상가들은 더 화려하다. 아무데나 앉아도 분위기 최상이다. 그래도 집 근처에서 이번 갔던 바에서 저녁을 때우려고 했는데 막상 근처에 오니 집에서 먹는 게 낫다 싶어 대충 창자에 쑤셔 넣고 잠이 와서 잤다. 시차 적응이 드디어 제대로 됨. 어제 비몽사몽 글을 올리느라 너무 힘들었다. 평생 졸음 참고 공부해 본 적이 없는데 이게 뭐라고.
오랜만에 졸음 참고 뭘 해보니 좀 지겨운 건 있어도 백수가 더 쉬운 거 맞다. 한국에서 볼 수 없는 하반신 마네킹에 입혀진 특대형 타이즈를 보고 놀랍기도 우습기도 했다. 지나는 길에 오리라 350원짜리 기념품도 하나 사봤다. 그 가격에도 포장해줄까 묻는데 돈을 건네고도 쑥스러웠다. 배낭여행객 입장에서는 기념품도 짐이 되어 여행 중 필요한 용품을 대신으로 하는데 국내였지만 자전거 여행 중 샀던 작은 미용 가위를 삐져나온 코털 정리할 때 사용하면 지명도 생소한 불온면 어느 오래된 상점이 생각난다. 나도 캐리어 주렁주렁 달고 턱시도 챙겨 고급 레스토랑에서 이브닝 드레스 입은 이성과 와인에 취해 그윽한 눈빛을 나눈 뒤 잠이 부족했나 보다. 눈을 뜨고도 꿈을 꾸고 있다니. 오후 비를 피해 집으로 잠깐 돌아왔을 때 집주인에게 세탁기 사용을 문의했더니 언제든 편할 때 사용하라고 하면서 바나나 하나를 줬다. 바나나 하나를 줄 때도 골라서 제일 좋은 걸로 줘서 감사했다. 언제 한번 저녁을 쏘고 싶은데 그것도 실례가 되지 않을까? 해서 다음으로 미뤘다. 더 간을 보다가 용기 내서 제안을 해야겠다. 외국인과의 저녁 식사 그럴듯하지 않나. 마르마라 대학, 이스탄불 대학을 동시에 나왔으니 아는 것도 많을 거고 아는 게 많으면 먹고 씹은 것도 많다는데 맛집으로 날 데려갈 테고 혼자 먹기 불편해 피했던 것도 먹을 수 있고 터키에 대한 내 궁금증도 풀고 진짜 한번 신청해봐야겠다. 50 넘어 잠을 한 번에 쭉 잔 적이 전혀 없지만 요 며칠처럼 잠을 제대로 못 잔 적이 없다. 새벽에 깨면 포털의 뉴스가 업데이트되니까 그것 보고 나서도 쭉 못 잔다. 새벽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철 잃은 모기가 귀에 앵앵거린다. 사진과 동영상을 저장장치에 옮겨 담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 자기는 글렀다. 어제처럼 졸려 쩔쩔 멜게 아니라 잠 오면 자는 게 좋겠다. 비오는 날 찾기 좋다는 쇼핑몰로 출발해서 비도 제법 오는데 우산을 잘 안 쓰고 다닌다. 남자뿐만 아니라 여자들도 그렇다. 추적추적거리는 거리를 걸으며 버스 정거장으로 갔다. 구글 지도상에는 버스가 와서 지나는 걸로 나오는데 내 눈에 보이질 않았다. 찬찬히 정류장 노선표를 보니 내가 탈 버스는 표시가 안 되어 있어서 포기하고 메트로로 향했다. 최소 메트로는 변경되지 않았겠지 하고 안으로 들어서니 두 노선이 교차하는 곳이서 어리둥절했지만 식인 많은 개인 여행자의 장점을 발휘하여 진행 방향에 맞게 승차했다. 지도는 full name으로 되어 있고 지하철 표시판은 그렇지 않아. 불안한 마음으로 가는 도중 몇 번이고 구글링을 했는데 서비스 불가 지역이란다. 한국의 통신망을 생각해서 생긴 일이다.
다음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미리 파악을 질해서 다녀야겠다. 쇼핑몰 입장도 가방은 소지품 검색에 통과시켜야 한다. 백화점 스타일인데 평일이라 그런지 막 붐비진 않았다. 난 쇼핑을 싫어하는 편이 아니라서 마케팅 실장처럼 레이아웃부터 개별 품목까지 구경을 잘하고 있는데 문득 첫 직장을 마케팅 부서로 임명받았을 땐 지금처럼 하면 이사 정도 했을 텐데 라고 짧게 생각했다. 사실 어제도 시장만 두 곳을 다녀와 조금 시들했지만 여긴 여기대로다. 신발 가게, 선글라스 가게를 둘러보았다. 늘 그렇듯 세계적인 명품 브랜드는 가격이 세계적으로 비슷하다. 맥도날드는 내가 배가 고플 때 매번 눈에 잘 띈다. 맥도날드를 찾아 식당 코너로 왔는데 옆에서 터키식 음식 팔기에 그걸 먹기로 하고 9분의 기다림이 필요했다. 기다리며 둘러보니 버거킹, 맥도날드, 피자핫, 칼스 주니어 버거, 크리스피까지 있다. 대체로 타 음식점보다 대기가 길다. 스타벅스는 약간 더 비싸도 어딜 가도 붐빈다. 맥도날드는 가격과 스피드의 경쟁력이 있다고 치고 스타벅스는 모르겠다. 대기부저 없이 이름 한번 불러주는 게 그렇게 대단한 문화인지도 모르겠고, 내가 주문할 때 스파이시라고 외마디를 던지니 잘 알아듣고 주문이 들어갔고 음료는 요거트를 시켰다. 평소 유당불내증으로 등산 같은 야외 활동 시 유제품 잘못 먹으면 큰일 나지만 요거트는 우유와 다르니까란 믿음으로 먹었다. 불쾌하지 않게 시큼해서 식사용 음료로는 콜라나 사이다보다 좋았다. 이름도 모르고 매운 거 달라고 해서 나온 음식은 소스 없이 자잘하게 잘라내온 잎채소에 올리브, 방울토마토로 면적의 3분의 1, 펜네 파스타 3분의 1, 닭고기 3분의 1이 나왔는데 닭고기는 양념이 10개 묻은 지코 바양념 통닭 같았는데 더 맵고 깔끔했다. 콧등과 이마에 잔땀날 정도였다. 맵찔이가 아닌데 불닭볶음면 수준보다 센 것 같기도 하고 쟁반에 깔린 종이 메뉴판을 보니 빨간 고추 4개가 있었다. 메뉴 중 제일 매운 거였는데 잠 못 자고 피곤한 나한테 아주 맞는 요리였다. 매운 거와 시큼한 게 합쳐지면 묘하게 한식 생각이 안 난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뵐 테니 기대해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